떴다! 드디어 떴다! 야, 좋아요. 자, 과연 고급일까 중급일까 고급일까 중급일까 얼마나 높은 눈일까? 제발 제발 좋은 거 좋은 거 좋은 거 좋은 거 좋은 거. 일단 딱 눌렀을 때 길쭉하게 유튜브 subscribe가 떠야 됩니다. 롤은! 야, 여기 진짜 좋다. 좋은 곳이야. 좋은 곳이야. 와. 레코드 부금 갑니다. 얘는 줄 수 있다는 거잖아. 레, 커, 드, 플, 레, 이, 트. 자, 아직 안 끝났어. 아직 안 끝났어. 샤코! 야, 나올 것 같더라고. 샤코가 진짜 많이 보인다니까. 오늘부터는 새로운 팔라딘을 키워보겠습니다. 용딘, 용딘이라고 부르기로 했어요. 뭐 용정손딘, 홀파딘 이런 식으로도 부르는데, 홀파딘이라고 부르면은 이제 홀쇼딘, 드림딘처럼 좀 홀쇼은 맨 땅에서 하고 드림은 드림이 있을 때 하는 그런 느낌을 주기 위해서 용딘이라고 부르기로 했습니다. 홀파딘이라고 하면은 사람들이 뭐지? 나도 할 수 있나? 라고 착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홀파딘은 맨 땅용 홀파딘으로 따로 스킬 트리를 써드리고, 용딘, 용이 있어야 할 수 있다는 뜻이죠. 용딘이라고 부르도록 하겠습니다. 스루, 로, 오모능? 오모능! 좋죠? 자, 오모능 떴습니다. 스루, 로, 오모능? 아, 사모능. 수루, 참, M, 300 몇? 300 몇? 345. 345, 345, 345! 327? 잘 뜬 건가? 아, 목걸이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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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어디, 야, 이런 거 놓치고 간 거 아니야, 지금까지? 30 마라 가겠습니다. 마라! 30 마라! 마라! 27 마라 되겠습니다. 이번 ladder 1000 마라. 팔라딘 하면 팔라방패 안 나옴. 하지만 징징댄다면 나옴. 괜찮은데요. 43모저 3솥인데, 아, 사소! 오케이! 디아2 파밍 그냥 뚝. 뭐야! 와! 그래, 나오잖아. 아, 20원에 왜 안 나왔죠? 아, 개좋다. 김치특 식당이 더 맛있어. 어머니, 죄송합니다! 어? 민포 나왔네. 8, 8, 8, 8마음! 오케이, 8! 아, 배추. 아, 그래도 배추가 되게 자주 보이는데. 황금 배추 뜰 수 있는, 오늘 초록 배추 떴거든? 황금 배추 충분히 뜰 수 있는데. 배추랑 샤코는 진짜 충분히 유니크 나올 수 있을 것 같아.
불가능하군.
그래!
더 도저할 수 없군.
<laughs> 충분히 나올 수 있다. 그러니까 샤코랑 배추 진짜 많이 보여요, 여기서.
가방이 꽉 가방이 꽉 찼군.
여기가 샤코의 성지다. 아, 배추다! 자, 하나 건졌네요. 그래, 여기 배추도 나올 법 했죠. 제가 계속 말씀드린 게 배추, 그리고 샤코, 교보 잘 나옵니다. 워부추도 종종 보여요. 워부추 나올만해. 여기가 진짜 괜찮은 템이 잘 나온다. 50 배추! 아, 진짜 이게 게임이냐고 이게! 떴다 떴다 떴다! 얼마만이냐! 자, 지금 보신 분 있습니까? 얼마만이냐, 얼마만이냐. 아, 제발 오래간만이잖아. 제발 고급난, 제발. 길쭉하게, 화려하게 길쭉하게 떠야 됩니다. 아, 잠깐만. 아니다. 없어, 없어, 없어. 몇 개 주워 먹어야 돼. 자, 없어. 자, 없어, 없어. 아유!